결승전 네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정윤종 선수예요. 코너에 몰린 상황 좀 위기입니다.
5시 프로토스, 7시 테란.
위기를 이겨내야 되고요. 이에 맞선 빨간색 이재호 선수예요.
근데 요거 이재호가 이번엔 자리가 별로 안 좋은 게 남쪽이 떴어요, 드디어.
오늘 내리 세 경기 잡아내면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한 경기만 더 따낸다면 ASL 우승자로서 이름을 올려놓을 수 있는
하하, 북쪽이 떠야 되는데 이번에는 생더블 아니다, 정윤종.
플레이를 지향했다가 완전히 그 정공을 찔렸던 것 같습니다.
드라더블 할 것 같은데
오늘 경기를 치른 선수들 우승 DNA 프황 화이팅, 또 정윤종 선수 응원해주신 분들, ASL을 사랑해주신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현장 상암 콜로세움을 찾아주셨습니다.
진짜 내가 이재호면 이번에 생더블 때린다. 오, 저거 시즌 9 때인데. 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더블이네?
예, 몇 년 내 가장 또 많은 인원들을 저희가 또 모시고 또 결승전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더블? 이재호도 생더블 해, 재호야. 에이,
네.
예, 결승전의 열기 또한 또 정윤종 선수는 일단 과감하게 뭔가 이제 앞마당을 먹고 난 이후에 뭔가 상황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좀 그려나가고 있어요.
barrack 지었다. 생더블인데 요것도 대각 서치를 가면, 아, 정윤종 이거 너무 대각만 노리고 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하거든요, 저는.
네. 지금은 처음부터 그냥 치즈를 지금 세트가 가능한 그런 또 맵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넥서치인데 넥서치면은 또 좀 조금 가난하단 말이야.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네, 바로 좀 들어가는 상황이고 이재호 선수가 날카로운 공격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좀 잡기 때문에 네.
조금. probe가 지금 하나 또 나오잖아. 게이트 짓고 SCV 오는지 안 오는지 또 봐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생더블인데 가난해.
고민하지 않고 달려들 겁니다. 분명히 오늘 공격적인 부분에서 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여기 앞마당 pylon 짓고 포지하겠다. 그러면
봤어요.
요거 가스 타고는 절대 못 막아요, 토스.
타겟이 잡히고 있다. 이러면 타겟이 잡힌 상황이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또 공격적인 플레이를 시도할 거예요.
포지 지어야 돼.
그렇죠. 지금 상대방의 움직임 초반 출발을 좀 보고 있는 상황이죠.
SCV 쉬면서 팩토리 땡기죠. 2분 31초에 지었습니다.
이후에 팩토리 올립니다.
요 전에 리볼버에서는 38초, 39초에 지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빨라.
자, 오늘 이재호 선수 상대방의 약점을 좀 발견하면 그 부분을 집요하게 공략 승리를 따냈어요.
그렇습니다. 일꾼
probe 견제도 안 왔기도 하고 가스도 빨랐고 해가지고 훨씬 빠르죠.
적자고도 지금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프로토스는 지금은 자원 하나하나가 그 소중한 그 상태에서 상대방 가스통을 지금 묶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거든요.
이러면 무조건 죽인다는 마인드로 갈 겁니다.
네. 안쪽 상황들을 계속 보고 있고 barracks에 불은 들어와 있습니다.
정윤종은 포지 아니면은 이거 못 막아요. probe도 두 개 동원했잖아.
제발 뭔가 멀리만 있어라 하는 이런 느낌으로 있다라는 사실도 지금은 발견을 했고요.
이거 진짜 절대 못 막아. 포지하네.
네.
여러 가지로 진짜 긴장된 정찰 상황입니다.
마린 하나 취소하고 그냥 vulture 더블 하면 됩니다.
지금 마린 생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 들어와요.
그러면
정찰병력 끊어냈고 좀
정찰을 했고 상대방의 의도를 읽었는데 지금 벌써 바로 뽑고 치즈러시가
가스 더 판다. 오, 이거 탱크 찍고 마린 탱크
네, 아니에요.
아니라 가스를 계속 먹고 있거든요.
러쉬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요거는
자, 병력 생산이 꾸준히.
그러면은 뭐하러 치즈를 가냐?
5marine을
네.
마린 뽑아주면서 먼저 붙이고 탱크 추가 가면 그 캐논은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봤으면 정윤종도 예상을 해. 여기서 테란이 만약에 더블을 가져갈 거면 3marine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다음 작전, 제 두 번째 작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봐봐, 지금 게이트 늘리잖아.
그렇습니다.
5marine을
뭔가 예,
플랜 B.
보여주니까 6marine까지 봤다?
타이밍을 빠르게 잡고 마린과 SCV 그리고 vulture로 들어오는 공격을 일단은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오히려 한 단계를 더 뛰어넘어서
이거 100%예요. 그냥 바로 그냥 여기서 probe 쉬면서 4업드라 뽑으면은 난 막힐 것 같아.
벙커 이어가기 전략을 활용한다면 지금 괜찮을 것 같고요.
너무 대놓고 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네.
일단 또 빠르게 러시가 안 하기 때문에
어우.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 여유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지만 그게 아니에요.
네.
지금은 모든 자원 총동원해서 드론
요거 정윤종도 zealot을 좀
네.
됐던 방어 타워 됐던 갖고 봐야 돼요,
빼놓는 게 좋긴 하거든요. 지금 한 2마리 정도만?
그렇죠.
프로토스.
지금 무슨 이 공격이 좀 막아내야 되는 정윤종 선수고요.
그래야 후속 끊기 편하거든. 어차피 이거 탱크고 후속이 vulture가 아니어서 zealot 한 두 마리만 빼놓으면
위에서 돌아가는 거, 머시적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후에 수비를 통해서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막아내야 돼요.
진짜 좋았을 텐데 그냥 정면에서 싸울 생각?
예. 추가적으로 지금은 탱크가 도착을 해서 슬금슬금 허물기 시작을 할 텐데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하죠.
네.
probe가 두 번째 탱크의 흐름을 한번 막아보고자 노력을 했지만 그것도
과연
네.
일단은 들켰고,
자, 지금 바리케이드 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테란이 싸움을 이길 수 있나?
병력 뒤에서 지금 벙커를 지금 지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와, 컨트롤러?
네.
자, 위로 붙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끊어내고 상대방의 공격 의지를 꺾어야 돼요.
예.
컨트롤러?
여기서 밀리면 벙커 2호기가 시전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컨트롤러?
탱크 두 개예요.
와, SCV 비비기까지.
우와.
와, 컨트롤러?
자, 밀립니까, 밀립니까?
자, dragoon이 3기가 지금은 4기가 된
자, 들어온 세 개.
벙커 들어가야
상황에서 벙커 지역으로
네, 시즈 모드.
되는데요.
붙어야죠, 붙어야죠.
자, 붙었어, 붙었어,
아,
아, 근데 4드라 같이
여기.
붙었다.
때려야 돼요.
네, 같이 때려줘요.
자, SCV
드라가 좀 못 쏘는데?
터뜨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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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또 하나, 위에도,
repair.
아, 아이고.
위에도, 위에도 터뜨리고, 터뜨리고.
자, 사드라가,
리페어.
자, 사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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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드라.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아이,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자, 잡았어요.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안 돼, 이거. 아.
자, 체력 빠지고.
원팩인 상황이기 때문에, 원팩인 상황이기 때문에 dragoon이 쉴드 채워가지고, 자, 언덕 위로.
네. 여기
아, 근데 이 두드라
통.
혼자, 혼자.
살아남아야 돼요.
통.
두드라 살아야 돼요.
살아남아야
위로
통.
됩니다.
그렇지.
살아요. 두드라도 왔어요.
3드라 또 뜨지 않나?
자, 또 더 나옵니다.
이젠 4업드라인데?
3게이트까지 올렸습니다.
네, 그래도
자, 나와요, 나와요.
바깥쪽으로 계속 빼면 돼서 원탱크는 안 무섭단 말이야, 토스 입장에서.
게이트웨이를 3개를 빠르게 확보를 해놓고 dragoon 숫자가 어느 정도 바깥쪽에 좀 빠져나가 있으면은 탱크를 예, 뒤에서 점사해가면서 잡아낼 수 있거든요.
네.
지금은 dragoon 4기입니다.
SCV도 지금 피가 너무 없고 그냥 붙어서
이거 잡아먹을 수
자, 들어가서 이 정찰.
탱크 점사하면 돼요.
있어요.
하나, 두 방 들어가면서 여기 한번 터뜨려, 터뜨려, 터뜨렸어요.
자, 내기. 와.
자, 다시 2기.
자, 뒤로 지금 빠지고요.
아,
아, 위기
정윤종.
요건 좀, 요건 좀 별로였는데, 재호야.
상황에서 너무나도 침착하게 3게이트 올려가면서 상대의 빠른 전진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정찰하고 상대방 의도 알아차리면 재능 있는 정윤종 선수 막아낼 수 있어요.
마린이라도 안 보여줬어야 됐어.
와, 진짜 그 짧은 시간 안에 상대방의 또 의도를 또 이 토스 파악을 해내면서 그에 대한 그 맞춤.
probe로 한 번 더 정찰하는 게 되게 좋긴 했어요.
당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차분한 대처였어요.
네. 이후에 지금 넥서스 올리면서 트리플 바로 가져가는 정윤종 선수.
와, 박한이.
조금만 더 뜸들였다면 좀 위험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오, 이것도 barracks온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택이
추가 barracks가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아, 리버가 떠있을 텐데.
왜냐면 뒤가 없어요. 상대가 지금 앞마당에 돌리면서 막아냈습니다.
네, 초반에 상대방의 어떤 그 상대방에게 노림수를 우선적으로
네.
그냥 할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박한이 가는 거야.
던졌다가 지금은 탱크도 많이 잡힌 상태에서 마린도 높으니까 네.
그래, 지더라도 게임 좀 무섭게 하는 그런
한 번 더 올인성 공격
조금씩 좀 건설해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느낌이라도 줘야 좋긴 하죠.
상황이 좋다고 해서 방심을 하면 안 되는 때이긴 해요.
그렇죠.
예, 지금 그냥 단순히 생각했을 때 테란이 평범한 운영을 선택을 하면은 토스가 하는 것을 아예 막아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러고 그 다음 경기에 그냥 찐득하게 업테란 해도 뭔가 심리적으로는 정윤종이 불안할 수 있으니까.
하자마자 바로 그 옵저버에게 자신의 의도를 걸리자마자 바로 뛰쳐나올 거거든요.
SCV도 이제 조금 이따 같이 나가가지고 아까 벙커 지은 것처럼 벙커 짓고
탱크는.
bionic을 잡으려면은 이제 엄청 많은 숫자의 dragoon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줘야 돼요. 아예. 지금 타이밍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좋은데?
테크를 올려서 리버 혹은 templar가 있어야 되는데
리버를 아예 생각을 안 해.
네.
옵저버를 이제 볼 수 있거든요.
리버 기지가 없어.
그렇죠.
그렇다면 보고 나서
주저앉히고
네.
사업까지 딱 하고 이제 바로 가야 돼요.
리버까지는 준비를 해야 상대 bionic 병력을 좀 학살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빠르게 가야 돼. 지금 리버 기지 올렸을 거거든요, 정윤종.
추가 병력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의 의도 여기 옵저버를 끊어냈습니다.
정윤종은 여기서 3렉은 버릴 수도 있고 그냥 dragoon을 그렇죠,
추가로 또 하나 있고.
와, 이건 탱크 점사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 보일 저
좀 돌려주는 게 좋아요. 반반.
네.
정도의 bionic이라면
언덕에서 탱크 딸 수 있으면 이건
네.
와, 잘 끊어내고 있어요.
딸만한데? 탱크? 무리 안 하네.
자, 위에 들어오는데요.
bionic 병력이 맷집을 쓰면서 탱크의 화력으로 상대 dragoon들
정면 싸움이 안 된다 싶어서 추가 병력 끊어먹는 식으로 예, 좀 잡아먹고 그 후에 샌드위치 공격을 해야 되는 건데 많이 못 먹었어요.
앞마당 든단 마인드인가? 어차피 앞마당 command <laughs> 일을 뭐 안 한다.
네.
오, 전진은 그래도 잘하고 있어.
자, 위에서 여기 바카니 병력들을 지금 끊어내야 되는데 뒤에서 탱크진 포격까지 거리두기 유지하면서요.
뒤에 드란 이제 안 무섭죠?
네, 능선 쪽은 지금은 장악을 했기 때문에 정면으로 들어오는 탱크들이 깊숙하게 시즈 모드 못하도록 앞쪽에서 버텨줘야 되는데
전진 잘했어. 여기까지.
네.
지금 테란도 앞쪽에 탱크 둘에게 빨리 후원 병력을 보내줘야 됩니다.
와, 7탱크면 되게 세거든요.
지금 추가 병력 또 나옵니다.
이거 되게 센데?
예.
아, 이게 단순히
앞마당
벙커 벙커.
자, dragoon만으로는 제압하기 힘들 것 같고요.
깨고 여기 3땡이까지 딱 날리면
네.
그리고 벽을 끼고 이런 식으로 시즈 모드를 해버리면은 달려들어 각이 안 나오거든요.
테란이 토스도 요 벙커 라인을 평생 못 뚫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뒤에서 추가 병력 끊어내기 위해서 언덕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것도 탱크 30 병력이면은 이 dragoon도 능선 위를 결국 버티는 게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 stim 쓰고 언덕으로 올라가 버려. stim up을 안 했어? 선사업한 것 같은데?
네. 트레 메딕이 없어요.
아직은 탱크가 하나라서.
네. 어!
자, 끌려 들어갔어.
Stim.
아. 자, 끌려
아!
오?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비어.
잠깐만.
능선 전투 하다가 끌려 들어갔어요, 지금.
자, 밀립니다. 밀려요, 밀려요.
자, 후속 병력 계속 끌어주고 one 탱크씩 나오는 거 계속 끌어주고 리버를 포함한
아, 뒤에 게 너무 잘렸다.
네.
병력, 셔틀 포함한 병력으로 한 번만 밀어내면 됩니다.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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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점사.
자, scarab.
자, 하나 끊어내고 전면에.
제발.
자, 아래쪽으로 탱크 하나.
아, 뒤에 드라 피 없는데?
자, 뒤에 또 능선 잡았던 병력.
어?
자, 시야를 와와와.
자, 아, 셔틀!
어? 이겼다!
자, 탱크 지금 4개입니다. 4개 막아낼 수 있나요? 막아낼 수 있나요?
아니, 이게 바카닉이 통한다고?
예, 그리고 지금 이게 능선을 잡아놨었던 병력까지 이곳에 공격이 동원이 됐기 때문에 병력 충원 루트가 열렸거든요.
와, 이제 마린 추가
테란 입장에서는.
네, 추가 병력 또 와요.
되거든요. 마린 충원 되지, 이제.
최후의 그 희망이었습니다. 셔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대한 포신 돌려놓기 플레이로 힘든 분무들을 보여줬는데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와, 여기 3marine으로 probe 다 털어버리고 끝났어.
지금 트리플까지 돌아가면서 여기 병력까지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거 못 막아.
아, 병력이 너무 지금은 코너에 갇혀버린 이런 상황인데,
이제 못 뚫어요. 빠베도 좀 섞어도 좋을 것 같고.
네.
자, 게이트웨이는 많이 늘리기는 했습니다만은 병력 조합이 일단 깨진 상태에서 능선에서 배치될 병력은 없어서 테란 병력은 계속 전진할 거거든요.
와, 이재호 바카닉 선택 뭐야? 이게 통하네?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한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이게 통해버리네.
네. 타워 아끼지 말고 건물 아끼지 말고 계속 테란은 전진 시도해야 됩니다. 자, 언덕 위에 탱크.
자, 언덕 위쪽에 탱크까지 동원하면서요. 이거 밀어낼 수 있나요?
자, zealot까지.
와,
자, 위에서 zealot 다수가 지금 짜냈습니다.
야, 근데 bionic
짜냈어요.
딱딱이들
엄청나나요?
네, 지금
녹아.
아, 뒤쪽으로.
벙커에다 병력까지 들어가 있는
살살
자,
정윤종이고요. 자, 위에서 한 방이 좀 터지면서 리버 터졌습니다만 이 메카닉 병력이 남았어요.
녹아요. 와, 이재호.
자, 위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은
야.
네.
또
와, 4대0.
와!
와, 이재호.
<laughs>
야.
10년 넘게.
생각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또 저런 타격이라면서
와, 재호.
와.
아유, 500개
같았던 이재호 선수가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대방의 모든 수에 대한 그 대처법 그리고 좀 안.
조이돌키님.